자연수 나누기 분수 개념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끝날 것 같은데요. 자, 삼 나누기 오분의 삼을 해보자. 우리 이거 앞에서 배웠듯이 바로 곱하기 기호로 바꾸고, 자, 삼분의 오로 만들어서 약분하고 그 결과 오가 된다라는 걸 이미 할 수 있을 건데요. 좀 다르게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 삼을 분모가 오인 분수로 한번 바꿔보자. 선생님이 이거 일분의 삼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일분의 삼. 그럼 얘를 분모 오인 아이로 바꿔봐. 그러면 우리 분모에다 오 곱했잖아. 그러면 분자 똑같이 오로 곱하면 오분의 십오가 되겠네. 그럼 결국에는 얘는 사실 오분의 십오 나누기 오분의 삼인 분수가, 아, 분모가 같은 분수끼리 나눗셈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얘는 지금 분모가 같은 진분수끼리 나눗셈은 아니지만 분모가 일단 같잖아. 그럼 어떻게 한다고 하면 분자끼리 나누는 거 맞죠? 그럼 십오 나누기 삼 결과는 똑같이 오가 되겠네요. 이렇게 풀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음, 이거 한번 나눠보았는데요. 자, 이거 밑에 기출문제 확인해보자 라고 돼 있는데 십이분의 이십오랑 오, 십, 십오가 있어. 십오. 자, 지금 자연수를 분수로 나누라고 했죠? 그러면 십오 나누기 십이분의 이십오로 해야겠네. 이거 딱 보자마자 십이분의 이십오 나누기 십오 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근데 문제를 잘 읽어보셔야 돼요. 항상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는지 봐야 되겠죠? 몫이 달라져요, 여러분. 나뉘는 수랑 나누는 수랑 바꿔서 나누면 당연히 몫이 달라지지. 조심해야, 조심해야 합니다. 자, 그럴 때는. 자, 그럼 이거 십오 나누기 십이분의 이십오인데 얘는 그냥 바로 곱하기로 바꾸자. 이십오분의 십이. 자, 오로 약분해보자. 오, 삼, 십오, 오, 오, 이십오. 자, 끝났네. 오분의 삼십육이에요. 그럼 얘는 대분수로 고쳐야겠죠? 칠과 오분의 일. 자, 자연수 나누기 분수에서는요, 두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다. 자, 자연수 자체를 분수로 고칠 수 있고, 왜냐하면 자연수는 분모가 일인 분수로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냥 나누기 기호를 쉽게 곱하기 기호로 고쳐서 분자 분모 잘 바꿀 수 있다. 자, 두 가지 기억하시고요. 우리는 마지막 어, 대분수의 나눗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